인사하세요, 목사님, 이맘.
من فزن قاري قرآن.
음식은 맞으세요? 우즈벡 음식은?
네, 전 뭐 두바이 가서도 뭐 맛있게 잘 먹었는데.
우즈벡에서 이제 이틀을 주무셨잖아요.
네.
좀 어떠셨어요?
아, 그냥 여행 온 것 같아요.
여행은 같아요? <laughs> 어제는 뭐 산악 넘어오는데 엄청 힘드셨잖아요. 눈도 많이 오고 차도 많이 막히고.
아니, 아니, 속이 아파가지고 <laughs> 다른 거는 뭐 괜찮아요.
어제 처갓집 갔다 오신 거 어떠셨어요?
그냥 뭐 새로운 경험이죠. 처음 보는 경험이죠. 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네.
장모님 인상이라든가 뭐 아주 괜찮았어요?
아니, 괜찮았어요. 아니, 좋았어요. 예, 사람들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다 이렇게 다 사촌들도 그렇고.
그래요? 아마 거기 뭐 그 삼촌하고 또 신부님이 또 뭐 변호사니까.
네, 무슨 예, 뭐 아주 세게 생겼더라고요. 잘생겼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부님이 너무 세니까 적당히 하고 저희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신부님도 원래 그 뭐 어차피 뭐죠?
예,
범죄 저지른 사람들 있잖아요. 그 조사관 옆에 따라가지고 보조해주고 했던 사람이라서 제가 봐도 보통 깐깐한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럴 수 있죠.
<laughs>
본인의 삶이니까 이제 한국 가서 잘 살아야겠죠.
재미도 있고 신부님이 괜찮으세요.
예, 예.
그다음에 또 고려인이시니까 또 빨리 녹을 수 있고.
음.
우즈벡 사람들이 친절하고 또 물론 어디 가나 나쁜 사람도 많이 있지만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그죠.
근데 친절하고 똑똑해요.
근데 경찰은 그렇게 많이 안 보이는데 치안도 괜찮아요?
치안이 거의 뭐 우리나라 수준이에요. 예, 거의.
어, 사고가 별로 없고.
예, 사고가 별로 없어요. 진짜 신기하죠.
예.
근데 우즈벡은 치안도 좋고 사람도 부드럽고 순하고. 근데 어떻게 돼서 국제 결혼을 뭐 하시겠다, 해야 되겠다 마음 먹으셨어요?
전 비혼자는 아니었고요. 옛날부터 결혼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이제 나이가 어렸을 때는 여자를 막 만났고 이제 나이가 한 30살 넘어가고 많아지니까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 조심스럽잖아요.
예. 네.
이제 만나는 게 물론 뭐 축구 모임에도 여자는 있었고 배드민턴 모임에도 여자는 다 있었지만
네.
이제 눈이 높아서가 아니고 맞는 사람을 못 만나는 거죠. 이제 여자들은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옆에 여자가 있어.
그렇죠.
30대 같이 막 이제 말을 안 걸게 되는 거죠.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 이게 국민은행 천경을 한번 한 적도 있었어요. 지점장 전주에서 지점장님이 이제 지점장님이 아는 형님 배드민턴 클럽 형님이고 이제 야 천경이나 좀 해라 해가지고 이제 놀 때 한번 갔었어요.
어디서요? 전주에서? 오.
10년 전에 37, 8살 때 거기 은행 직원 35살짜리 노처녀 말만 하면 넘어올 것 같은데 그런 말이 하기가 싫은 거죠.
음.
이제 그런 게 되게 옆에 주변엔 있는데 좀 지나놓고 나니까 그런 거더라고요.
아.
얘는 무조건 좀만 잘해줬으면 넘어올 앤데 이제 그때는 뭐 그런 생각도 안 했고 하고 싶지 않았나? 뭐 그냥 마음이 없었던 거죠.
네.
그냥 그렇게 1년 2년 지나가니까 이제 뭐 축구 보러 다니고 산에 다니고 등산 다니고 뭐 이게 뭐 없어도 재밌게 사니까 이제 재밌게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40이 넘고 이제 쭉 그렇게 지났죠. 그리고 이제 어느 날 문득 이제 뭐 유튜브가 하도 발전을 하니까 이제 이런 거 찍어서 올리는 게 많잖아요.
예, 예.
뭐 각 나라별로 막 베트남 어디 뭐 라오스 쭉 이제 우즈벡 그 편을 보게 된 거죠. 이제 그 인터뷰 우즈벡 3시간짜리를 보게 됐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소상하게 돈부터 금액까지 다 나오니까 마음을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아, 어느 정도 돈 준비하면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최근에 하게 된 건 아까 이사님 말씀하신 대로 애 문제가 있는데, 제가 30 후반, 40 초반 여자를 만나서 애를 낳자고 하면 물론 낳을 수는 있겠죠.
아이 문제. 예. 네.
근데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그렇죠.
초산이 40이 넘어가면 거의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자한테도 안 좋고 그래서 기형아도 많이 나오는 거고 막 이렇게 안 좋은 거잖아요, 솔직히.
맞아요. 요즘에 심각한 문제예요.
네, 그래서 여자애들한테 그런 걸 해달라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야, 국제결혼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젊은 애들 물론 너무 이제 어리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아직 50은 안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야, 예, 이 생각을 한 5년 전에만 했어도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만 어쨌거나 지금이라도 마음을 먹었죠.
커플이죠, 뭐. 네. <laughs> 그러면 특별히 이제 우즈벡으로 선택하신 뭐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게 돈하고는 상관없이 그 베트남 애들은 요즘 그 유튜브를 보면 베트남 애들은 너무 우리나라 여자들하고 비슷한 거예요, 하는 짓이.
특별한? 예.
막 성형수술하고 막 이쁘게 나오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런 모습이 야, 우리나라 야 2000년대 초중반 같다 꼭 느낌이 그런 느낌을 받았어.
음.
그런 여자애들의 하는 행동이. 근데 이런 애들이 과연 우리나라에 오면 그니까요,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 못 살던 애가 갑자기 잘 사는 나라에 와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그 땅으로 부자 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냥 논밭이 갑자기 개발 그게 돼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어렸을 때는 땅 파고 막 못 살다가 갑자기 부자가 되니까 사람들이 이게 반 건달처럼 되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느낌. 그래서 어쨌거나 그걸 보면서 동남아 쪽은 조금. 근데 이제 그리고 제일 활성화된 데가 보니까 이제 우즈베키스탄이더라고요. 뭐 키르기스탄이나 이사님 엊그제 말씀하신 키르기스탄이나 이쪽 주변은 아직 루트가 없으니까. 그래서 뭐 금액도 좀 비싸지만 그래도 이렇게 우즈벡을 선택하게 됐죠.
근데 이제 베트남도 그렇고 라오스도 그렇고 이 신부님들이 있잖아요. 생활력이 강해가지고 잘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에, 그러겠죠.
근데 간혹 이제 그 이상한 신부님들이 그렇게 좀 물을 흐려놔가지고 그게 또 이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많은 이제 그 나가다 보니까 그 포커스가 맞춰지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된 거지.
네, 그런 게 다들.
뭐 지금도 보면 우리나라 보면 베트남도 결혼 많이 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우즈벡도 많이 하고 있죠.
신랑님 이제 신부 데리러 가는데 마음이 어떠세요?
네, 마음이 그냥 아무 그런 게 없죠? <laughs> 네, 아직 그냥 평온한데요.
마음이 아무 뭐 평온해요?
네, 가봐야겠네요.
저녁에 결혼식 하는데 그것도 뭐 긴장 안 되시나요?
네. 이게 별로 그냥 아무 생각이 없네요. 왜 그러지? <laughs> 머리가 하얘져서 그런가? 아무 생각이 없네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네.
인사하세요, 목사님, 이맘. 아살라무 알라이쿰.
젊으신 것 같은데?
젊죠? 예. 되게, 되게 착해요.
أعوذ
아우즈
아우즈
بالله من الشيطان الرجيم. أعوذ بالله من الشيطان الرجيم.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الحمد لله رب العالمين والعاقبة للمتقين. الصلاة والسلام على رسوله الكريم وعلى آله وأصحابه أجمعين. Nigohlardan bo'lgan mol farzandi qori Qur'on ba'mal va yurtimizga, millatimizga foydasi tegadigan farzandlarni bo'lishini nasib qilgin. Boraman.
Ha, berildi.
Tabriklaymiz, tabriklaymiz. Rahmat, rahmat.
신부님 왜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Nimaga yig'ilasiz?
Отрадости.
행복해서.
Tabriklaymiz. Baxtli bo'linglar, sog' salomat bo'linglar. Siz ham baxtli bo'ling.
엄마 이모래. 엄마 이모.
Tabriklaymiz. Молодцы.
Qadamingizni tushiring. Zo'r tegma.
Ha, hozir. Qilganiga Allohimga hamdu sanolar bo'lsin. Payg'ambarimiz Mustafa sallallohu alayhi vasallamga durudi salom salovatlar yog'dirgin Allohim. Hasanatan va qina azabannar rahmat. Allohu akbar. Tabriklaymiz. Sog' bo'ling.
Ha, sekin chiqa olaylik, olib chiqamiz kerakda.
이사님, 지금은 이제 어떤 것을 한 거죠?
리꼬라고 해가지고요. 이제 이슬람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문화여가지고 목사 이맘이 이제 기도를 해주셔야만이 결혼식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이제 여기에 있다가 이제 바로 이제 웨딩 샵으로 가서 웨딩 촬영을 하시고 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좀 이따 6시 정도에 결혼식을 합니다.
라마단인데 이제 결혼식은 저녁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저녁 한 6시 한 반 정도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Smile.
Smile.
Ikkinchi qaraymiz.
Sal o'zini yuz yarmi man tomon buray. Telefonda tushmabdi. Bundoq oling, bir-birini ustiga. Endi kirasiz. Keling, tomon yelkani manga qarang. Yelkani
잘 찍고 있나요, 지금?
네, 잘 찍고 있습니다.
<laughs>
신랑님이 긴장을 하셨네.
네, 표정이 많이 굳으셨는데요, 기사님?
어떻게 보니까 평생에 지금 딱 그 첫 번째잖아요. 경험이 없잖아요, 지금 웨딩 촬영이. 그러니까 당연히 굳어 있겠죠?
되게 더워요?
아니.
괜찮으세요? 힘드시죠?
표정 관리가 안 돼요.
<laughs> 촬영 힘드시죠?
내 멋대로 안 움직이는.
원래 웨딩 촬영이 힘듭니다. 어우,
Endi baribir ham tomon.
촬영해보시니까 어때요?
이렇게.
힘드세요?
그쵸. 아, 표정 짓는 게 너무 어색하죠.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만국 공통 남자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네, 다른 건
네.
예, 표정이 굳어져.
네. 사진 촬영이 어려워요?
어렸을 때처럼 이렇게 해맑은 그런 게 안 나고. 표정이.
진짜 이거 하면 진 빠지잖아요.
네. 난 그냥 괜찮은데 그냥 표정이 너무 <laughs> 안 웃게 나올까 봐.
<laughs> 아니, 잘 안 오셔서 너무 굳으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 했는데?
아, 즐겁습니다.
어? 잘 찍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즐겁습니다. 제 표정이 문제지 뭐.
<laughs>
찍는 거야. <laughs> 얼마든지.
이제 타시고 이제 결혼식 남았습니다.
네. 네, 결혼식장으로 가는 거야?
결혼식. 예.